무선 게임 패드 컨트롤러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Machenike G5 Pro 엘리트 게임 패드예요. 이 제품은 닌텐도 스위치, PC, 그리고 iOS용으로 디자인된 고급 게임 패드 컨트롤러로 K-슬리버 조이스틱 센서 모듈이 장착되어 정확하고 부드러운 컨트롤을 제공해요. 홀선형 트리거 버튼은 빠르고 정확한 반응을 약속하며 2.4G 인터페이스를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해요. 또한 스팀과 호환되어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중국 본토에서 게이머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이 제품은 고유한 게임 요구와 선호도를 충족시켜요. 홀 효과 감지 조이스틱과 트리거, 그리고 카일 기계식 스위치 D-pad 등의 스펙을 자랑하죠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정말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게이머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GameSir Nova Lite 무선 게임 패드 컨트롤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홀 효과 스틱을 장착하여 스틱 드리프트를 방지하고 게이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. 또한 20Hz 터보 기능과 그립에 두 개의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게임 플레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게이머들은 스텔라 화이트 또는 스페이스 퍼플 두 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하드 케이스가 제공되어 RF 리시버를 보관하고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내구성도 좋아 게이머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게이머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THUNDEROBOT G50S 무선 게임 컨트롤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컨트롤러는 고품질 구조로 내구성과 오래 지속되는 성능을 보장해요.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스위치, PC, 안드로이드, iOS 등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. 고급 홀 효과 조이스틱이 장착되어 정확한 제어와 움직임을 제공하며 1000Hz polling 속도로 빠른 응답 시간을 보장해요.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을 제공하며 2.4G 인터페이스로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해요. 이 컨트롤러는 게이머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THUNDEROBOT G50S 무선 게임 컨트롤러로 뛰어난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.